잠시 후 통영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4,900원입니다.
뭐 그런 거 말고 뭐 안전한 거 없나?
응?
안전한 거? 안전한 건 픽스가 제일 안전하고. 아, 밥 두 개만 주세요. 저.
네, 감사합니다.
다음부터는 예.
형 좋은 거 있으면 형한테 연락해라.
음.
형 바로 달려갈 테니까. 야, 우리 돈 모아갖고 찬양이랑 돈 모아갖고 엄마 같이 살 집 구하자.
땅 사. 응.
응.
땅 살든지.
어?
응. 땅부터 사야지.
그래, 땅을 사가지고.
그래야 거기다 집을 얹지. 좀 먹어.
우리 아들이 한다. 저 내가 같이 일했던 사장님이 아, 참, 그 아들이 뭐 마마 보이니 뭐니 이라대. 그 손님 이제 차를 사러 온 계약한 손님이 저 아들은 뭐 마마 보이고 막 엄마를 너무 좋아한다 막 이런 느낌 말하는 거야.
응. 누구 보고?
그 차를 사는 아들이야. 그냥 나도 살짝 마마 보인다 하면서 <laughs> 일찍
응.
막 이게 아니고
<laughs> 먹어라, 먹어라.
그 맛있네 이게.
아니, 나 밥을 먹고 와가지고.
그래도 착하네. 집에 또 나오고
응?
밥 먹었는데도 엄마 보러.
벌써 찬영이 전화 왔다.
아이고 많이 변했다 진짜 찬영이가 맞지?
아, 근데 차면허 따야 되는데.
어?
차면허. 근데 면허 학원 다니는 그 70만 원이 왜 이렇게 아깝지?
어.
70만 원이래?
음, 지금 70만 원.
70만 원 아이가 원래.
요즘
나는 엄마도 70만 원 땄는데.
어?
나 학원 한 번도 안 해봤는데.
우리, 내 20살 때만 해도 45만 원인가 그랬는데.
나 수영 학원 안 다니고 땄나? 엄마 70만 원 주고 땄는데? 오래전에.
내가 알기로 40, 50 얼마였는데.
그,
지금 70만 원 바뀌었더라고.
작년인가 바뀌었나?
엄마 왜 70만 원 땄지?
20년도.
찬영이 그 뭐야? 태어나기 전에 땄는데.
<laughs> 그 70만 원 좀 너무 가장 아이가 엄마.
20만 원이었나? <laughs>
<laughs> 그때 70만 원이면 너무 크다, 엄마. 그 당시.
20만 원 주고 땄나?
응. 20만 원이겠지.
맛있지?
음,
찬영이 좀 먹지?
음,
진짜 좋거든.
음.
만 딱 모으기도. 그 1,000만 처음 모으기. 어때?
천만 모으면 1억 보기 금방 1억 번다.
그 1,000만 원 10번 딱 모으면 1억이다.
어?
1,000만 딱 10번 모으면 1억인데. 그게 잘 안 돼. 사람이.
맛있어도 너무 많이 먹지 말라니까.
나 안 그래도 아버지 먹고 싶다 생각했었는데 까먹고 있었거든.
응. 엄마 아구찜 되게 좋아한다.
나도. 감사합니다.
음.
네.
지호가 한 번씩 전화 오거든.
응.
엄마 유튜브로 여자친구랑 맨날 본대.
댓글 좀 달아라.
난 내가 모르고 있던 사실도 지호 때문에 알게 되고 이런다. 물 줄까?
응? 응.
조금만 먹자. 너무 많이
가져갈 것도 없겠다 엄마.
응?
어, 왜 다 먹겠는데? 근데 가도 엄마 어차피 그 음식물 쓰레기야.
아유.
40대로 해도 믿겠다.
아이고, 거짓말 치는 거 봐라.
진짜인데?
응?
피부도 그렇게 막 쭈글쭈글 안 하고.
왜 쭈글쭈글 안 해? 쭈글쭈글하지.
나 옛날에 찬영이 자고 있고 엄마 그 형이 초등학생 때인가? 유치원생 때인가 모르겠는데 딱 이제 문을 딱 엄마 왔다. 엄마가 이제 문을 못 열어. 그 페인트에 채갖고 어? 엄마 쳐봤대. 지 문 앞에 왔는데 문을 못 열대.
왜 문을 못 열어, 엄마가?
엄마 문 못 열었다. 내가 그래서 문 열어줬는데 맨날. 네, 딱 들어오면 페인트 냄새 있지? 옥수 좋겠다.
아니, 아니, 딱, 뭐, 옷 입고 딱 들어가면, 엄마 하고 쫓아와. 그러면 엄마 옆에 이상한 냄새 나니까, 냄새! 이래.
음.
찬영이.
나 어렸을 때 그거 생각났는데 엄마한테 막 계속 전화하다가 엄마가 개빡쳐가지고 아니 엄마가 며칠 계속 받아주다가 어 근데 계속 받아주다가 엄마가 나한테 아 일하고 있는데 왜 자꾸 전화하고 막 이러는 거야.
백통, 백통.
엄마 근데 엄청 안 하가지고 그리고 어? 내가 전화하면 안 되나 이러고 나 그때도 전화 안 했지. 그리고
100통? 근데 그 일하고 있으면 그 짜증난다 막 일하고 있는데 계속 전화 받으면.
어 아니 진짜
처음에는 전화를 계속 받아.
음.
왜, 딱, 어, 한 달에 아니지.
한 달은 받아줬을걸?
계속 받았지.
음.
엄마 빨리 와. 딱 한 전화만 하면 엄마 빨리 와. 엄마 빨리 와. 이러거든. 엄마 전화하니까 좀 이따 갈게. 이러면 엄마 빨리 와. 또 전화해. 엄마 왜 안 와? 빨리 와. 그래 좀 이따 갈 테니까 전화 끊어라. 이러니까 또 조금 있으면 한 10분만 있으면 엄마 온다 해놓고 왜 안 와? 빨리 와.
그런 게 가슴 아프다니까.
어.
엄마의 사정 모르고 아들이 그냥 가슴 아파했을 거라 생각하니까.
빨리 오라고. 찬영이 또 한 2분만 지나면 또 전화해. 엄마 왜 안 와? 빨리 와. <laughs> 그게 백통이다. 그게 백통.
그 일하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았었지.
어, 사람 시급하겠다니까 일은 빨리 해야 되는데.
아니 일하는 사람들 때문에도 막 그 막 한다 애가.
응. 그러니까 사람들 그러는 거야, 이제. 일은 안 하고 전화만 받는다. 어, 엄마한테 또 그러잖아. 이, 뭐, 계속, 빨리 와. 왜 온다 해놓고 안 와. 빨리 와.
나는 근데 나 그런 거 있다. 막 전화 막 나는 그 많이도 안 한다. 몇 통 오거든. 막 일하는데 막 짜증난다. 뭐 하고 있는데 자꾸 전화하고 그러면.
이제 크면 알지. 찬영이는 너무 애기라 노니까 그러지.
엄마 보고 싶었으니까 그렇지.
응, 응, 응.
그때는.
찬영이 전화하는 거 보고 있었겠지, 너는.